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강북구 미아동에 있는 사십삼 평 아파트예요. 사 인 가족이 함께 살고 있는 이 집은 벽지와 장판은 오래되어 낡은 느낌이었고 주방은 크기도 작고 구석에 위치해 생활이 불편했어요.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엘엑스지인의 믿을 수 있는 제품과 시공으로 리모델링을 원하셨다고 하는데요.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사 인 가족의 따뜻한 공간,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기존의 현관은 공간도 좁고 신발장의 수납도 부족했어요. 그리고 투박한 중문이 시야를 가리는 느낌이었죠. 우선 요즘 트렌드에 맞춰 옆방의 붙박이장 공간을 활용해 현관의 크기를 넓혀드렸어요. 덕분에 신발장을 기역자 형태로 넉넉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남은 벽면에는 거울과 행잉 조명을 설치해드렸어요. 중문은 하얀색 얇은 프레임에 엘엑스지인 자동 중문을 선택하여 디자인도 예뻐지고 개방감도 확보했어요. 기존에는 확장이 되어 있지 않아 공간도 좁았고 발코니의 통창으로 인해 공간 활용이 어려웠어요. 우선 난방공사와 함께 발코니 공간을 확장하고 창호 크기를 반으로 줄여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렸어요. 창호는 엘엑스지인의 슈퍼세이브로 교체하여 단열 걱정도 덜어드렸어요. 노란 장판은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의 엘엑스지인 에디톤 플로어로 교체해드렸어요. 현관 왼쪽으로는 따님방이 있어요. 이곳도 공간이 좁아 생활이 불편했었는데요. 아드님 방과 같이 확장 공사를 하고 넓어진 공간에 맞춰 붙박이장을 설치했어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작은 화장대를 만들어드렸어요. 좁은 공간이지만 확장과 효율적인 가구 배치를 통해 전보다 더욱 실용성 높은 방이 되었어요. 기존에는 세면대 옆으로 욕조가 있었는데요. 자녀분들이 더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욕조를 철거하고 타일과 유리 파티션을 이용해 샤워 부스를 만들어드렸어요. 오래된 세면대는 엘엑스지인 하이막스 세면대로 교체해드렸어요. 그리고 대형 사이즈의 타일을 활용하여 줄눈의 노출을 줄이고 모던한 분위기로 만들었어요. 기존의 거실은 확장이 되어 있지 않고 오래된 마루와 몰딩이 돋보였는데요.
우선 확장 공사를 통해 공간을 넓혀드렸어요. 그리고 따뜻한 우드톤 프레임에 수퍼세이브 창호로 교체하여 디자인도 개선하는 동시에 단열과 난방 걱정도 덜어드렸어요. 철거가 불가능한 날개벽 옆으로는 수납장도 맞춤으로 제작하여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했어요. 바닥은 오래된 마루 대신 LX Z:IN 에디톤 플로어를 선택하여 전보다 훨씬 밝고 모던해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소파 벽면에는 에디톤 월을 사용하여 일체감 있는 디자인을 연출했어요. 기존에는 주둥이 하나뿐이라 조도도 부족했는데 곳곳에 간접 조명과 다운라이트를 시공하여 공간이 전보다 훨씬 밝고 따뜻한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이 아파트의 주방은 발코니 공간이 넓어 메인 주방은 좁은 구석에 위치한 구조였어요. 넓고 편리한 동선의 주방으로 어떻게 구성할지 고민하다가 발코니 공간을 확장하고 활용하기로 했어요. 우선 철거가 되지 않는 벽은 아치형으로 포인트를 주고 전면에 아일랜드를 새롭게 만들었어요. 덕분에 식탁을 바라보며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어요. 창가 쪽으로는 세면대와 하부장을 맞춤으로 넣어 설거지와 수납까지 편리해졌어요. 아일랜드에 쿡탑이 새로 생긴 덕분에 기존 쿡탑의 위치에는 세탁기를 넣을 수 있게 되었어요. 원래는 발코니 안쪽에 있어 사용이 불편했는데 이제 동선이 훨씬 간단하고 편리해졌어요. 기존 냉장고가 있던 위치에는 팬트리 모듈이 옵션으로 추가된 수납장으로 구성하고 새로 구입한 냉장고는 그 옆으로 배치해드렸어요. 주방 창호는 LX Z:IN 유로시스템 나인 미니 창호로 교체해드렸어요. 기존의 안방은 오래된 마루와 붙박이장, 그리고 단열 성능이 떨어지는 창호 때문에 생활이 불편했어요. 그래서 바닥은 동일하게 에디톤 플로어로 교체하고 따뜻한 공간에서 지내실 수 있도록 창호도 교체해드렸어요. 중앙에는 침대 헤드 월의 역할을 하면서 침실과 드레스룸 공간을 나누는 파티션도 설치했어요. 천장까지 벽을 세우면 답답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절반의 높이까지만 세워서 구성했어요. 벽면으로는 붙박이장과 화장대도 맞춤으로 넣어드렸어요. 안방 욕실은 기존의 구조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거울의 크기를 줄이고 수납장을 새로 설치해드렸어요. 그리고 일체감이 느껴지도록 타일로 선반을 구성했어요. 세면대는 부드러운 곡면이 포인트인 하이막스 세면대로 교체했어요. 새롭게 재탄생한 사 인 가족의 공간 어떠셨나요? 공간은 넓어지고 동선은 편하게, 분위기는 아늑하고 따뜻함이 느껴지는 공간으로 바뀌었어요. 사 인 가족의 행복한 앞날이 기대되네요. 그럼 다음 공간에서 또 만나요. 안녕!